하나님 말씀 에스겔 13장 17절로 23절 말씀입니다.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곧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할 것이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우리가 재미로 하는 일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그냥 뭐로? 재미로. 그런데 그 재미로 하는 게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에게서 빼앗기도 합니다. 보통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러지 않겠지만 그래도 듣는 소문을 보면 그렇게 한다 하더라고요. 재미로 뭘 봐요? 타로점이라는 것도 보기도 하고, 재미로 또 복집에 점집에 가기도 하고, 또 재미로 요즘 오늘의 운세 보는 사람은 없죠. 그런 식으로 재미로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재미로 하는 게 나의 삶에 나중에 뭐가 될 수 있느냐? 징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올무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지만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귀 기울여야 될 그 말들은 혹은 메시지는, 메아리는 뭐냐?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즐거움이 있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으로 우리가 얻는 재미가 이게 쏠깃쏠깃하거든요. 그런데 믿음 안에서 사는 재미를 맛보지 못하면, 즐거워하지 않으면 자꾸만 우리는 다른 것에서 그 즐거움을 찾으려 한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은 빈자리가 있기 때문이죠. 그 자리에 누군가를 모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 여호와 하나님, 그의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모시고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파스칼이 한 팡세에서 한 말이죠. 사람의 마음엔 주님이 모셔야 될 그 공간이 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엔 믿음이 가득 차 있길 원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항상 그 말씀을 따라, 그 뜻을 따라 귀를 기울여야 하는데 누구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이느냐? 뭔가 능력이 나타나고 뭔가를 알려주고 뭔가를 깨닫게 한다 하면 그것만을 쫓아다니는 습관적인 우리의 모습들을 가진 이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하고 시작을 하죠. 자기 말하고 싶은 대로 막 한다는 거예요. 그거 우리는 전문 용어로 뭐라 그래요? 뭐 한다? 지껄인다. <laughs> 그러죠. 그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아도 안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하나님이 나에게 감동을 주셔서 보이거나 듣게 하실 때는 막 얘기하라고 주신 게 아니라 뭐 하라고 주신 거다? 기도하라고 주신 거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뭐가 무거워야 돼요? 두 개가 무거워야 돼요. 입하고 또 엉덩이. 기도하는 사람이 팔딱팔딱 일어나면 돼요? 안 돼요. 진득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구하는 거. 그래서 두 가지가 무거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기도의 재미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과 얘기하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들 그리고 필요한 얘기들만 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이죠. 우리의 말한 대로 우리는 반드시 갚음을 받을 겁니다. 헤아림을 받을 것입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믿음 안에서 아멘 아멘 하여 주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유다가 멸망하기 직전에 이스라엘, 이 남유다 지역에 어떤 일들이 유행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점집이 유행하고 아주 그냥 많아졌다는 거죠.
오늘 대한민국은 어떤가요? 이 뭐라 그러죠? 이쪽 계열이요. 경제시장이 엄청 커요. 그러니까 젊은 남자, 젊은 여자들도 신내림을 하고 그렇게 그 자리로 가는 사람이 많아요. 왜? 뭐가 되니까? 돈이 되니까. 방송도 어때요? 많이? 밀어주잖아요. 그런데 방송에서는 누구 말 못하게 해요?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서 말 못하게 해요. 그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자가 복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18절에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한다고 말합니까? 부적을 꿰어 손목에 매게 하고 또 머리에 수건을 만들어 그들이 이 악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동들을 하게 하는데 자기는 어떻게 한다고요? 자기 영혼 살려고 몸부림을 친다는 거예요. 누구는 죽게 하고 백성들은 죽게 하고 자기는 살겠다고 하는 것이죠. 무엇 때문에? 19절에 보리 두 움큼, 두 움큼, 떡 조각 두어 개, 그것 때문에. 다른 말로 하면 뭐 먹을까, 뭐 마실까, 무엇 입을까 하여 몸부림치는 인생들이라는 것이죠. 그들이 그 일을 위해서 뭐 해요? 백성 가운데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그리고 거짓말을 곧이 듣는 백성들에게 거짓말로 죽게 만든다는 거죠. 살지 못할 영혼이 되게 한다는 거예요. 다니엘서 12장 3절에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하여 주신 위로가 무엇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죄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 악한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을 한 자는 무엇이 되게 하신대요? 하늘의 별과 같이 되게 하신다 그래요. 우리의 신앙의 중요한 목표가 뭐냐? 참되게 살고 참된 것을 외치는 빛으로 소금으로 우리가 존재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스겔을 통하여 그들의 죄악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짓에 미혹되게 만들고 거기에 올무가 되어서 죽게 만든다는 거죠. 귀신은 귀신같이 잘 알아요. 그래서 어디 가면 뭘 그렇게 잘 가르쳐줘요? 과거에 대해서는 얼마나 잘 알려주는지 몰라요. 그 귀신의 하는 일은 뭐예요? 과거를 들추어서 우리를 부끄럽게 하고 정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는 거예요. 알아서 어쩌다고요? 아는 게 중요한 건가요?
우리가 더 중요한 건 믿고 주님을 따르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진리를 믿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나의 삶이 어떻게 될 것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우리는 주님의 사명을 붙들고 믿음으로 그 길을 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 우리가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을 당해도 그것 또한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주 안에서 우리는 믿음의 길을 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이렇게 행동한 이 죄악된 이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결국 여호와인 줄 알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서 여호와인 줄 아는 것이 좋겠습니까? 지옥에 불에 떨어지는 게 여호와를 아는 게 좋겠습니까? 천국에 입성하는 자로 여호와를 아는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주술을 행하고 무엇을 많이 알고 또 맞춘다 할지라도, 맞았다 할지라도 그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면 가지 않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바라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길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22절로 23절인 것이죠. 같이 읽습니다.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주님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재미로 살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고 믿음으로 내 안에서 주시는 잔잔한 기쁨과 깊이 뿌리내린 그 은혜를 따라서 주시는 평강에 있는 겁니다. 평강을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과할 때 부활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된 것처럼 우리도 이 땅의 고난과 곤고함 속에 박해 속에 믿음을 지키고자 하는 그 몸부림을 통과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 주께서 인정하고 또한 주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신 은혜를 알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느냐? 22절 23절 말씀처럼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라는 겁니다. 거짓된 자들의 말을 귀 기울이지 말라는 거예요. 분별하라는 것이죠. 거짓된 자들로 인하여 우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악인들이 삶을 얻도록 권면하고 그들을 돌이키고 그들을 위하여 주의 뜻을 전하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주 예수 안에서 우리는 오늘도 한날의 삶을 살 때 많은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딱 한 사람을 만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그 만남을 허락하실 땐 뜻이 있을 겁니다. 내가 전하는 주의 말씀이 그를 살리기도 하고 내가 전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를 감동케 하기도 하고 내가 전한 그 손 잡아주는 그 행동 하나가 그에게 큰 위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우리는 오늘 하루도 은혜로 사는 자들입니다. 주 안에서 우리는 오늘 하루도 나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부인하고 주님의 가신 그 남은 길을 가는 자들이라는 걸 분명히 아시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서 그 뜻을 따라 순종하여 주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것이며 하나님이 깨닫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주님만 바라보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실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은혜 아래 있을 때 기쁨과 즐거움이 있기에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 찬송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항상 기쁨이 있게 하시고 범사에 주께 감사하며 기도함으로 아버지 뜻을 성취하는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바라고 원하옵기는 이 시대 속에서도 끊임없이 미혹의 영에 사로잡혀 주를 따르나 온전한 믿음 안에 서지 못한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들이 주께로 돌이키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의 입술을 열어 복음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주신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